할인해 주니까 망하는 겁니다. 고객을 1년 동안 도망 못 가게 묶어두는 비밀, 정부가 해결해 주지 않아. 경기가 갑자기 좋아질 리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은행을 만들어야 된다. 매달 1일 고객들이 나에게 미리 돈을 맡기는 그런 시스템 정말 좋지 않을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부자미용사 TV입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장님, 달력 한 장 넘길 때마다 시원섭섭하면서도 한편으론 마음이 얼마나 묵직하세요. 말일이 지나고 1일이 딱 되는 순간 아무리 지난달에 역대급 매출을 찍어도 1일 아침이 되면 거짓말처럼 매출은 0원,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직 채워지지 않는 이번 달의 예약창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지난달만큼 이번 달도 할 수 있을까? 이번 달은 손님이 좀 뜸하지 않을까? 나갈 돈 월세랑 인건비가 정해져 있는데 들어올 돈은 아직 미정이니까 거기에서 오는 막연한 불안감이 있지 않으세요? 저도 그렇습니다. 매달 1일이 되면 마치 마라톤 출발선에 다시 선 기분입니다. 지난달에 열심히 뛰어서 완주했다고 끝난 게 아니라 이번 달도 또다시 출발 신호를 기다리며 끝없이 달려가야 되는 그 압박감. 원장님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이게 원장님들의 숙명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숙명이 아니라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불안한지 아세요? 미용실의 수익 구조가 철저하게 노동 집약적이고 일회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파마 손님 3달 뒤에 옵니다. 오늘 커트 손님 한 달 뒤에 올지 옆집 싼 데로 갈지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매일 아침 문을 열면서 제발 손님이 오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내 사업의 운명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손님의 변덕에 맡기고 있는 것. 이게 얼마나 위험한 구조냐면, 원장님이 아프면 하루 문을 닫습니다. 그럼 매출 0원. 장마철이라 손님이 안 오면 매출 반토막. 바로 옆에 오픈 행사하면 손님이 발길이 뚝. 우리는 현금 흐름이 전혀 예측이 되지 않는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것. 화가 나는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시장 상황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장님, 돈맥경화라는 말 들어보셨을까요? 시장에 돈이 안 돌아. 단순히 금리가 안 돌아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미래가 불안하니까 지갑을 아예 닫아버린 겁니다. 정부가 뭐 했을까? 민생지원금 현금 뿌렸어. 그게 어땠어요? 잠깐은 반짝 돈이 도는 듯 했어. 그런데 진짜 도움이 됐을까요? 오히려 그 돈 풀려서 물가만 더 올라갔어. 재료비도 오르고 밥값도 오르고 사람들 지원금 다 쓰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 더 지갑을 꽉 닫았어. 은행은 또 어때? 자영업자 연체율 역대급 최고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대출 받으러 가면 죄인 취급해. 미용업은 위험해서 한도가 안 나온대. 우리가 낸 세금이 얼만데 정작 필요할 때 고위험금 취급을 당해야 되는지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 구조를 깨지 않으면 원장님은 평생 정부 지원금이나 기다리면서 가슴 졸이면서 살아야 돼. 정부가 해결해 주지 않아. 경기가 갑자기 좋아질 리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은행을 만들어야 된다. 매달 1일 고객들이 나에게 미리 돈을 맡기는 그런 시스템 정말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웃으며 나간 고객 왜 안 돌아올까? 원장님, 솔직히 이거 제일 힘들지 않아요? 지난달에 머리 해드리고 고객님이 어머 원장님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하고 웃으면서 나갔어. 그래서 원장님은 철석같이 믿었지. 아, 저분 단골 되겠네. 근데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도 안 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옆 동네 오픈 이벤트 하는 싼 미용실로 갔어. 요즘 고객들은 조금만 더 싸면 쿠폰 문자 하나 날아오면 바로 갈아타는 게 현실이야. 이게 뭐 고객의 잘못도 아니야. 원장님들도 같은 가치에 더 싼 곳이 있으면 그쪽으로 가잖아. 저도 그래. 그걸 탓할 수는 없어요. 경기가 어려우니까 고객도 아끼는 거지. 하지만 원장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고작 몇천 원 때문에 나를 떠난다고? 그래서 배신감이 들고 더 힘이 빠져. 언제까지 내 기술과 정성을 배신당하면서 그렇게 사실 겁니까? 고객이 딴 생각 못하게 우리 샵에 딱 붙어있게 그렇게 만들면 안 될까? 그렇게 하려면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높은 가치를 기반으로 고객을 묶어두는 시스템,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그 해결책이 바로 멤버십 시스템이야. 흔히 말하는 회원권이지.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에이, 회원권 우리도 해요. 30만 원 결제하면 10% 더 적립해 주는 거. 원장님, 그건 회원권이 아니야. 그건 그냥 정액권이야. 선불권. 제가 말하는 시스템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객한테 돈 미리 내면 깎아줄게 라고 접근하는 거 분명 실패해요. 그건 가격으로 승부하는 거잖아. 옆집에서 20% 할인해주면 고객은 그 정액권을 사겠지. 우리는 가치로 승부를 해야 됩니다. 1년 관리 프로그램을 파셔야 된다고. 첫째, 치료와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도 우리가 열펌 전문가, 복구 전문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요. 손상된 머리 한번 시술로 좋아집니까? 절대 안 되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잖아. 고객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고객님, 지금 모발 상태로 일회성 시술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저한테 딱 3개월만 맡겨보세요. 제가 책임지고 머릿결 복구해 드리겠습니다. 이 멘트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인다니까. 할인해 준다는 말보다 내가 책임지겠다는 전문가의 확신이 지갑을 열게 한다고. 둘째, 목돈을 확보해서 현금의 흐름을 만드세요. 10만 원, 50만 원짜리 티켓팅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 미용사가 되려면 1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VIP 멤버십을 팔아야 돼요. 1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누가 긁어요? 이렇게 또 이야기하실 거예요. 긁습니다. 우리가 23년 동안 했다니까. 원장님, 그만한 가치, 복구 열펌 전문성을 보여준다면, 확실한 결과가 보장되면 고객들은 여기에 반응합니다. 분명히 돈을 씁니다. 지금 돈을 안 쓰는 건 확신이 없어서 안 쓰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200만 원짜리 멤버십 고객 30명이면 원장님 수중에 6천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깁니다. 이 현금이 있으면 매달 월세 걱정, 재료비 걱정 싹 사라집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니까. 원장님이 힘든 것은 몇 천만 원, 몇 억이 없어서가 힘든 것이 아니야. 매출액의 10%, 20%가 부족해서 힘든 거잖아. 그런데 이런 흐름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서비스의 질이 올라가고 고객은 더 만족하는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이게 바로 금융 시스템입니다. 고객의 돈을 미리 받아서 내가 돈을 운용하는 겁니다. 원장님, 정리하겠습니다. 매달 1일 출발선에 다시 서는 그 불안감 이제 졸업하십시오. 정부 지원금, 경기 회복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거 기대하면 다 굶어 죽습니다. 우리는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일회성 손님 100명보다 내 멤버십 고객 30명이 원장님을 살린다니까. 그들은 다른 미용실로 안 갑니다. 쿠폰 문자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미 나한테 돈을 맡겼으니까. 이게 조금 어려운 말로 낙인 효과입니다. 묶어둔다, 그런 뜻이죠. 고객을 우리 샵에 묶어두는 그 비밀 할인해 주면서 굽신거리지 마세요. 당신의 머릿결을 책임지겠다고 당당하게 제안하세요. 그리고 목돈을 받으세요. 그렇게 확보된 현금 흐름이 원장님을 지켜줍니다. 그게 진짜 시스템이고 부자 미용사가 되는 길입니다. 아직도 우리 동네는 안 돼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안 되는 지역이 없어요. 다 된다니까. 원장님이 시스템을 안 만들었을 뿐입니다. 오늘 당장 우리 샵만의 1년 관리 멤버십을 기획해 보세요. 어떻게 기획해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작지만 강한 미용실, 원장님이 돈 걱정 없이 시술만 집중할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